진짜 거의 눈물 뚝뚝 흘리면서 썼던 가사여가지고 제가 쓰면서 진짜 왜냐면 그, 그 영상을 보고 썼던 거니까 눈물 뚝뚝 이게 그거거든요.
어,
그러니까 내 나름대로는 꽃이 피고, 피고 꽃이 지고 눈 내리고 이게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헤어지고 헤어지고.
아. 그래, 이게 세월의 그 어떤 쫙 이게 흘러가잖아.
네.
이게 영상이 쫙 보이는
네.
음.
느낌이야, 이게.
나름 그거였는데 하늘여행.
제목은 뭘로 하는 거야?
그래.
하늘 여행?
네.
부제에다가 눈물 써라.
이찬원 펑펑 움.
<laughs>
이찬원 펑펑 짬. 내 손을 잡아주세요.
어, 이거 느낌 좋아.
우리 함께
손을 잡아주고 싶어. <laughs> 잡아주고.
느낌 좋아요.
길을 저 멀리 하늘이 우리를 함께 부를 때 우리 하늘 여행 떠나요.